인생에서 길을 잃는 수많은 순간마다 이 철학자들의 목소리가 들려올 것이다. 철학이 우리 인생에 스며드는 순간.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. 에릭 와이너 지음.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동료 시민들이 조각상의 제작이나 민주주의의 실천 같은 면에서는 더 나아지려는 의지가 대단하면서 왜 이런 종류의 질문에는 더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. 소크라테스가 보기에 아테네인들은 모든 것을 개선하려 부단히 노력했지만 그 모든 것에 자기 자신은 포함되지 않았다. 소크라테스는 바로 그 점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다. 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을 평생의 사명으로 삼았다. 이 결심이 철학의 커다란 변화를 불러왔다. 이제 철학은 우주에 대해 불확실한 추측을 하는 학문이 아니다. 철학은 삶, 우리 자신의 삶에 관한 것이고 어떻게 하면 이 삶을 최대한 잘 살아내느냐에 관한 것이다. 철학은 실용적이다. 필수적이다. 로마의 정치가이자 철학자였던 키케로는 이렇게 말했다. 소크라테스는 처음으로 철학을 하늘에서 끌어내려 마을에 정착시켰고 철학을 사람들의 집 안으로 불러들였다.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철학자처럼 행동하지 않았다. 그는 추종자를 모으는 데 관심이 없었다. 제자들이 다른 철학자에 대해 물으면 소크라테스는 기꺼이 알려주었다. 그 어떤 지식이나 이론 또는 신조도 남기지 않았다. 두꺼운 책을 출판하지도 않았다. 사실 단 한 글자도 쓴 적이 없다. 오늘날 우리가 소크라테스를 아는 것은 주로 그의 제자 플라톤이 남긴 얼마 안 되는 고대의 자료 덕분이다. 이 세상에 소크라테스의 사상 같은 것은 없다. 다만 소크라테스의 사고방식만이 있을 뿐이다.